오빠. 오빠, 진짜 맛있지?
응.
응.
대승아, 뭐 먹고 있어?
나?
응.
치킨.
치킨?
오리.
그치.
응.
오리 죽여서 먹고 있어.
응, 불쌍하다.
진짜 맛있어.
오리가 맛있어.
맛있어?
다음에도 먹, 안, 주- 다음에는 안 죽이고 먹을 거야.
안 죽이면 어떻게 먹어? 비 뚝뚝 떨어질 텐데. 오리가 영어로 뭐야?
나,
치킨.
어.
<laughs>
치킨이랑 오리랑 같아? 태영아?
음,
응.
뭐가 달라?
조금.
조금.
뭐가 달라?
이빨, 치킨은 이빨이 막 뽀족한데, 뭐지, 어, 어, 뭐지, 어, 닭은 뭐지, 막 이렇게,
치킨이, 치킨이 닭이야.
어, 치킨은 막 뭐지, 뽀족한데, 그리고 뭐지, 오리는 막 이렇게 돼 있어.
어, 그렇게 돼 있어? 아, 부리가 다르구나.
응,
주둥이가 다르구나.
응,
치킨은 뾰족한데 오리는 다르다는 거지?
응.
음. 어느, 뭐가 더 맛있는 것 같아?
어.
오리.
오리?
치킨.
나 실망했다.
오리한테 맛있다고 고맙다고 인사 전해줘.
싫어.
왜?
어야, 고마워. 다, 다 죽여 먹었어. 진짜 맛있다, 너.